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엔플러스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제 아쿠아 관련해서 말씀을 얼핏 드렸잖아요. 이 아쿠아 홈페이지 가면은 뭐 이 건과 관련한 자료들이 좀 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네, 그리고 그 율호하고 아쿠아하고 역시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네, 요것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올랐다가 둔화되니까 좀 안타까움이 좀 있겠지만은 자리를 잡았다는 거에도 큰 의미를 둬야 되지 않겠어요? 자, 이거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엔플러스가 예전에 그 전극건만 갖고 시세를 내려고 했던 부분에서 다양성 있는 재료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이 부분의 강점이 부각되기 시작한 거 아니냐. 네, 이러한 측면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 건에 대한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연말까지 대박을 낼 수 있는 종목을 한 종목 준비했으니까 네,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연말 아주 따뜻한 겨울이 좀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아시겠죠? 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엔플러스가 뭐 잘 아시다시피 아쿠아하고도 관련이 돼요. 유로가 아쿠아와 관련이 되듯이, 그죠? 네, 그래서 그 관계도를 좀 보면 과거에 여러분, 이거는 9월 달에 나왔던 기사인데 유로가 그 아쿠아메탈스와 MOU를 체결을 했죠. 네, 그래서 리튬 재활용 리튬 기반 배터리 셀 제조에 성공했다. 막 이런 재료가 나왔었던 거 아마 좀 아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유로와 아쿠아메탈스하고는 상당히 그 관련 있는 재료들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고, 이 MOU 체결 이후에 좋은 건의 소식이 이엔플러스의 주가를 급등을 시킬 수도 있다라고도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기사를 쭉 한번 나중에 한가할 때 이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건과 관련해서 이제 MOU도 체결했던 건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새로운 재료가 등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겠다. 네, 이런 판단을 우리가 당연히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그 아쿠아하고 관련해서 자료를 좀 보면 이 아쿠아 홈페이지 같은 경우하고 또 그 이엔플러스 홈페이지하고 들어가서 이제 보면 뭐 되게 요런 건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이엔플러스하고 유로하고 관련이 이제 완전히 된 거죠. 그래서 아쿠아 메탈스하고도 역시 이어지면서 우리가 이제 recycle 건에 대한 재료를 이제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주가 자체도 사실 이렇게 돼서 올라왔다가 이런 식으로 좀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런 건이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그 나와 있는 대로 이 그림도 보시면 이거는 이제 아쿠아메탈스 홈페이지 가서 이제 찾아본 건데요. Metals recycling에 대해서 소개하는 그런 그림 자료가 나와 있고요. 나머지도 여러분들이 한번 아쿠아메탈스 홈페이지 가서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해서 유로와 아쿠아메탈스 관계를 이엔플러스도 역시 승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에 대한 기대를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건의 모멘텀이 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쿠아메탈스에 대한 재료도 상당히 나올 가능성이 좀 있고요. 여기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예전에 그 이엔플러스 하면 그 전극건과 관련한 재료만 자꾸 나왔지만은 이제는 뭐 유로 관련해서 유로 머티리얼즈 관련해서 재료 나올 수도 있고 또 아쿠아건 관련해서 재료가 나올 수 있겠고요. 네. 이런 여러 가지 호재가 나올 수 있는 거리가 많아지게 됐다는 거죠. 여기 이렇게 주가도 일단 내리다가 반등을 해서 물량을 좀 오늘 맞기는 맞아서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지만 과거보다 모양이 참 그 하방경직성 있는 모양이 좋아요. 그죠? 네, 이 저점도 유지를 잘 해 나가면서 그러니까 이런 때 이제 위에서 물량이 나온 거는 당연히 이제 여기서 걸렸던 물량이 이제 일부 나오는 거죠. 이런 물량들의 그 썩은 매물이 소화가 되면 주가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전진을 하는 겁니다. 매물이 과거에 있다고 그래서 이거 돌파 못하는 법이 어딨어? 안 그렇습니까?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게 공매도는 안 되는 종목인데 외인 매수, 순매수가 다시 들어왔다. 이거는 이제 순수한 매수로 봐야죠. 공매도가 포함이 안 되는 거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면이 좋고 우리는 의의를 둘 수 있는 게 오를 자리에서 올라줬다는 거죠. 자리를 잡고 모양을 형성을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계속 내리던 종목이 이렇게 V자로 급등이 이게 불가합니다. 쉽지 않죠. 그러니까 내리다가 좀 올라왔다가도 좀 밀리고 뭐 그러면서 이제 쓰리바닥을 찍거나 뭐 저점 고점을 높이면서 주가가 새로운 신고가를 내는 게 기본적으로 맞는 그 순차적으로 매물을 소화해서 가기 때문에 멀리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직방으로 이렇게 가는 거는요, 갑자기 매물 쏟아지면 낭패입니다. 안 그렇겠어요? 네, 그렇거든요. 네, 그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가 대금, 유로 대금 들어왔죠. 제가 예상 드린 대로. 근데 약간 이제 유로 대금을 납입하다 보니까 있는 돈에서 지불을 하다 보니까 약간은 이제 자금이 채워놔야 될 자금이 이제 필요한 거죠. 뭐 이를테면 제가 일전에도 그 3분기 기준으로 우리가 봤잖아요. 3분기 기준으로 분명히 봐가지고 막 이를테면 우리가 그 현금성 자산은 255억 밖에 안 되죠. 좀 많이 넉넉해야 되잖아요. 그죠? 넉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유동성 금융자산도 이게 한 10억 밖에 없어요. 네, 이것도 이제 같은 성격인데 아, 좀 작아요. 그죠? 280억, 한 300억 가지고는 좀 힘들고, 그러니까 150억 정도가 들어와야 되겠다는 거죠. 12 지금 발행한 거, 그죠? 여기다가 한 150억 뭐 이렇게 들어오면, 그러면 좀 숨통이 트이잖아요. 그죠? 네. 한 300억에다가 150억이죠. 300억에다가 150억, 한 450억. 자, 500억 근처는 작년도처럼 좀 있어야 사업도 하고, 네, 좀 투자도 하고 운영자금도 쓰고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네, 요거 150억 들어와야 되겠습니다. 요게 150억이 지금 29일 날 들어오게 돼 있는 거잖아요. 29일 날 들어오게 돼 있는 거잖아요. 요거지 않습니까? 요거 운영자금으로도 좀 쓰고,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네? 운영자금으로도 좀 쓰고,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으로도 쓰고, 뭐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죠? 요게 이제 29일이니까 29일 날 장 마감하고 나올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이제 납입이 되는지 여부는 우리가 뭐 봐야 되겠지만, 최근에 주가 상황이나 이 유로 인수권이나 뭐 이렇게 잘 이빨이 맞아 돌아가는 것을 보면은 이게 150억이 납입이 안 된다고 누가 얘기할 수 있겠어요? 납입이 될 수 있죠. 요게 좀 되면은 일단 또 숨통이 또 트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아, 위쪽으로 전진하는 거지. 이게 주가라는 게 이 분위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죠? 우리가 물론 이엔플러스가 아직 어려움이 좀 있다는 거 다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 분위기가 한번 타게 되면은 쉽단 말이에요. 그리고 재료 관계가 여러 개 재료, 유로나 벌써 아쿠아나 뭐 이렇게 얘네들 재료까지 엮여 있기 때문에 나올 재료가 좀 더 과거보다 많아진다는 거. 그런 부분들은 재료의 주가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거. 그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여기 뚫어버리잖아. 5,000원 100원 뚫어버리잖아요. 예, 그러면은 어디야? 뭐 일단 6,000원 근방까지는 가잖아요. 응? 그러면 지금 가격대부터 50% 올리는 거예요. 그죠? 이런 생각 우리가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예, 그죠? 그리고 이제 어떤 재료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왜냐하면 지금 재료 나올 거리가 있는 게 몇 가지 지금 벌써 생긴 거잖아요. 그죠? 아까 말씀을 제가 드렸다시피 유로나 아쿠아 관계도 그렇고요. 그래서 요 부분은요, 우리가 그 재료가 나올 때 주가가 팡 올랐다가 또 흔드는 경우가 잠깐 발생할 수도 있고, 그런 경우는 우리가 한번 뭐 일부는 땅 때려보고 또 밑에서 잡고 이런 매매를 할 수도 있어요. 그걸 해야 되는지 그냥 가져가야 되는지는 그때 상황에 맞게 제가 그 사건이, 그 재료가 발생할 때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과거 지나간 거 보고 매매를 하시면 참 쉬운 것 같아요, 주식은. 그러나 그 당시의 결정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여러분들 항상 그 순간을 놓치잖아요. 그러면 위쪽으로 올랐다 둔화되면 아유 여기서 팔 걸, 이 걸.
뭐뭐 할 걸, 설마 뭐 요런 부분이 바로 이 주식 투자자들이 항상 하는 얘기들이죠. 이 순간 타임을 생각만 했고 놓쳤기 때문에 결국 투자가 안 되고 매매 차익이 안 생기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많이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순간 타임은 굉장히 중요하고 순간 정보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EN 플러스라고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제가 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립니다. EN 플러스라고 문자 많이 주시고요. 문자 이런 거 일단 주고 사인 받기 싫다, 나는 뭐 응원만 하겠다 그러면 뭐 EN 플러스 파이팅이라고도 좀 문자 좀 보내주시고요. 네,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도 좀 힘이 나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죠? EN 플러스라고 문자 많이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연말까지 대박을 낼 종목 이거 말씀드린다고 했죠. EN 플러스뿐 아니라 그런 종목에서도 우리가 차익을 좀 내서 일단 따뜻한 겨울 좀 보내시고요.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자, 대박주. 네, 연말에 여러분들이 대박을 한번 내볼, 네, 대박주. 근데 이 대박주가요, 그 리스크를 크게 안고 하는 대박주가 아니라, 네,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낼 수 있는, 최소한 더블 정도는 낼 수 있는 그런 대박주를 오늘 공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섹터는 이 반도체 섹터예요. 네, 반도체 섹터. 이 반도체 섹터가 당장은 실적 자체가 시원찮은 듯하지만은 이것이 내년 중반부터 실적이 확 좋아지는 그런 패턴이라고 한다면은요, 주가는요, 여러분 6개월 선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연말부터 시세를 크게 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미 그 좋은 거 나타났을 때는 항상 늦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6개월 이후부터 상황이 상당히 좋아진다면 주가는 지금부터 움직이는 겁니다. 네, 따라서 이제 그에 적합한 종목을 좀 골랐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 종목도 사실 굉장히 조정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횡보하면서 물량을 흡수를 하는, 네, 횡보 조정만 보였다는 거죠. 반도체 섹터들이 되게 이런 정도의 조정을 보이고 요즘 조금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 종목은 이런 조정이 아니라 올라갔다가 횡보 등락하는 조정이고 여기서 치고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 본다면은 조금 조금씩 매집하는 그런 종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격대는 너무 고가권도 아니고 너무 저가권 부실주도 아닌 25,000원에서 50,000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자, 요 종목이고요.
목표가는 최소 더블 정도를 보고 있고요. 그 이상의 시세도 가능합니다. 이게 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확실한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말이죠. 어떤 기업이 독점적 기업이고 특허가 일반 그 특허와 같이 침해하기가 쉬운 그 특허를 가진 기업들은, 그리고 진입 장벽이 너무 쉬운 기업들은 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높다 하더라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종목은 반도체 쪽에서 반도체 장비 쪽인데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넘나들 수 없는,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진입 장벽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후발업체가 진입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자체가 확실한 노하우를 갖고 있고요. 후발업체가 들어오려고 한다면은 까다로운 인증 절차도 걸쳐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가지고 있는 그 고도의 특허 기술에 이 그 몇 겹 정도의 그 보호막을 지금 현재 형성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워낙 높기 때문에 들어올 수도 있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독점적 기술과 진입 장벽이 상당히 엄청나고, 그리고 겹겹이 그 특허의 보완 조치를 해놨기 때문에 특정 업체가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것이 제일 그 강점이라고 저는 봐요. 국내에서 독점적이고 그런 고유의 진입 장벽이 굉장히 엄청 두터운 기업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과 ROE가 한 20 내지 60%에 달하는 이런 기업들은요, 외인기관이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예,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배열이고 외인기관이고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수하는 패턴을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이를테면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세요. 네. 자, 빨간 게 이제 외인이고요. 네, 초록색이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이 쌍끌이 하는 게 확연하게 보이시죠? 네. 10월 12일부터 확실하게 외인기관이 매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특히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요게 일단 가장 특색 있고, 그만큼 독점적 기술 보유하고 진입장벽이 두텁기 때문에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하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특히 그 아까도 강조드렸듯이 이제 영업이익률이 그리고 ROE가 두 개 다 공이 몇 퍼센트, 여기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20 내지 60% 그 중간에 있어요. 그 정도로 매출을 하면 엄청난 영업이익률이 발생하고 자기 자본에 대비해서 수익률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자기 자본이 100원이면 ROE가 50%면 50원 수익을 낸다는 거거든요. 네, 그 정도로 영업이익률과 ROE가 독보적인 회사예요. 예, 이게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 이게 그 반도체 상황 안 좋다고 쭉 미끄러지고 뭐 그런 기업이 아니라 실적이 이렇게 점증을 해요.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누가 좋아하나요? 네, 외인기관이 엄청 선호하죠. 실적이 점증해. 그리고 금년도 1분기에 실적이 좀 정점을 찍고 약간 횡보등락하는 실적이지만 요것이 내년도 상반기에 다시 또 급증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 상반기에 실적이 급증을 한다면 지금부터 여러분 주가는 움직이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이 부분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정배열 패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잠깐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한번 보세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주봉으로 봐도 이게 정배열 패턴으로 가죠. 주봉으로 봐도 정배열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예, 그죠? 일봉은 그러니까 예, 더 말씀드릴 나위 없겠죠. 예. 월봉을 잠깐 보면, 예, 요게 월봉입니다, 여러분. 월봉 자체도 우상향하다가 슬쩍 횡보 등락하다가 이제 막 위로 터지려고 하는 그런 찰나. 그죠? 네, 보이시죠? 네, 분명히 보실 겁니다. 아까 주봉 같은 경우도 쭉 치고 나가다가 횡보 등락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 모습. 대개 반도체 섹터 종목들은 이런 정도 급한 조정을 보였다가 뭐 반전 시도하고 그런 패턴이죠. 하지만 이 종목은 이와 같이 실적이 점증하고 외인기관이 매수하기 때문에 이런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눈으로 목격하신 겁니다. 그죠? 네, 그거예요. 그래서 아까 월봉에서도 보셨듯이 역사적인 신고가가 조만간 낼 가능성, 돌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횡보 조정 중인 지금이 최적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아까 우리가 주봉 봤죠? 아까 월봉 봤죠? 아, 지금이 최적기입니다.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이번에 연말 안에 한번 크게 대박을 낸다. 네, 이렇게 보시고 요 종목을 한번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자, 요 종목을 한번 해보겠다. 네, 어떤 종목인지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안전하게 더블 이상 대박을 내는 걸 목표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맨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화면이 잘 안 보이죠? 네, 조금 화면을 줄여볼까요? 네, 줄여보겠습니다. 네, 맨 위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죠? 네, 여기에다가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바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중간중간 또 매집을 하실 수 있는 그 타이밍도 있다고 한다면 그때그때마다 그 사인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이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매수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파는 시점에 정확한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 종목 잘 매매해서 한번 대박 좀 내보시자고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끝까지 매매 끝날 때까지 잘 모시겠습니다. 잘 케어를 하겠어요. 대박이라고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